이천십사 년 어, 고이 모의고사 구월 사십 번 문제 들어가자. 요약 문제지. 자, 근데 요약 문제 먼저 이 전체적으로 이 구조를 보면 딱 실험이 들어가. 처음에. 그러면서 먼저 선생님이 형광펜을 좀 설명을 하면 처음에 이렇게 그 주황색 있잖아. 이게 실험의 하나의 조건이야. 그리고 보라색으로 쓰여진 게 실험의 두 번째 조건이야. 그러면 이 실험의 두 개를 어떤 대립상으로 딱 주어지지. 이 실험을 통해 가지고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실험 두 개의 차이점을 통해 가지고 아마 주제를 도출하는 거를 볼 수 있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그 초록색으로 형광펜 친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좀 핵심적인 어휘라고 볼 수 있다. 그래서 어휘 같은데 조심을 해야 될 거고, 그리고 참고로 이렇게 뭐 연결사로 nevertheless 정도는 저 체크를 해야 된다. 오케이? 그럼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보자. 참가자들 어디? 어, 연구실 연구에 있어서의 참가자들이 요청받았습니다. 뭐 하도록? 한 쌍의 매우 시끄럽고 불쾌한 소음을 듣도록. 뭐를 통해서 들려지는 연주되는? 자, through headphones. 헤드폰을 통해서 연주되어지는 그런 아주 시끄럽고 불쾌한 소음을 듣도록 요청을 받았어. 그런데 여기서 이제 대립이 주어지는 거야. 하나의 조건, 하나의 소음은 lasted, 지속되었어. 얼마 동안? 팔 초 동안. 그리고 그 다른 소음은 지속되었어. 십육 초. 벌써 팔 초하고 십육 초 차이가 났지? 그런데 the first eight seconds of the second noise, 바로 그 두 번째 소음에, 왜 두 번째는 십육 초잖아. 그런데 그 첫 번째 팔 초, 첫 번째 그 팔 초는 identical, 동일했어. 어휘 체크해야지. 뭐와 동일했어? 그 첫 번째 소음과 동일했어. 반면에 그 두 번째 팔 초는 해놓고 이거는 자, 부사절 들어갔지? 어, 여전히 시끄럽고 자, 뭐야? 불쾌했던 반면에 그 두 번째 팔 초는 were not as loud. 그만큼 시끄럽지는 않았어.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첫 번째 총 십육 초 중에서 첫 번째 팔 초가 더 시끄러웠고 그 뒤에 팔 초는 여전히 시끄럽기는 했지만 그만큼은 아니었다. 그 얘기다. 자, 그래놓고 지금 두 개의 대립이 보여지지. 그래놓고 나중에 그 참가자들이 자, 얘기를 들었습니다. 뭐라고 들었어? They would have to listen to one of the noises again. 그들이 have to listen to, 들어야 한다고. 뭐를? 그 소음 중에 하나를 다시 들어야 한다고. 둘 다 불쾌한 경험이잖아. 근데 둘 중에 하나를 들어야 한다라고 들은 거야. 그러나 자, 뭐 해야 한다고 또 들었지? They could choose. 그들이 which one, 어느 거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라고 들은 거야. 자, 듣는데 둘 중에 하나 너희들이 원하는 걸로 들어라. 그러면 이게 불쾌한 얘기라고 했으니까 좀 덜 불쾌한 그 소리를 들으려고 하겠지. 근데 명확하게 the second noise is worse. 두 번째 소음이 is worse. 더 안 좋습니다. 자, 왜?
The unpleasantness, 바로 그 불쾌함이 지속되었기 때문에 뭐? 두 배나 길게. 그렇잖아. 이 십육 초잖아, 십육 초. 그리고 첫 번째 팔 초는 사실 똑같았잖아. 그지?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 overwhelming majority, 압도적인 사람들의 대다수가 두 번째 소음을 선택했습니다. 자, 뭐? 두 번째 소음이 to be repeated, 반복되어지기를 선택했습니다. 자, 왜? 왜 그런가 이거지. 왜 그런가? Because, 왜냐하면 whereas both noises, 그 두 개의 소음이 were unpleasant, 자, 불쾌하고, 그리고 had the same irritating peak, 똑같은 짜증나게 하는 그 피크 부분을 가졌던 반면에, 둘 다 똑같았잖아. 그 팔 초는 똑같잖아. 그러니까 물론 그 팔 초가 더 시끄러웠지. 그런 똑같은 짜증나게 하는 피크를 가졌던 반면에 그 두 번째는 had a less unpleasant end. 뭐야? 덜 불유쾌한 end, 끝을 가졌다는 거야. And so, 그래서 뭐다? Was remembered, 기억되었어. 뭐로? 덜 짜증나는 것으로. 뭐보다? 첫 번째 것보다. 왜 덜 불쾌하다고 이렇게 여겨졌지? 자, 말 그대로 핵심적인 부분 이거지. 자, 뭐다? 덜 불쾌한 끝을, 덜 불쾌한 끝을 가졌기 때문에 뭐야? 덜 짜증난다고 기억되어진 거야. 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두 번째 소음이 더 안 좋아야 되잖아. 왜? 두 배나 더 기니까. 그리고 앞에 팔 초는 똑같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압도적인 사람들이 두 번째를 선택했다는 거. 두 번째가 반복되기를 선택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 이유가 나오지. 왜 그런데? 하면서 이 글에서 궁극적으로 던지고 싶은 주제는 이거였지. 말 그대로 자, 둘 다 불쾌하고 똑같은 똑같은 짜증나는 피크치를 가졌던 반면에 그 두 번째가 덜 불쾌한 끝을 가졌다. 그래서 덜 짜증난다고 기억된다. 알겠지? 그래서 요 마지막 부분 사실 이게 메인이고 이 부분에 있어서는 뭐 어휘도 마찬가지지만은 빈칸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 알겠지? 자, 그래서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생각할 때 그래. 너무 딱딱 떨어져. 딱딱 떨어지기 때문에 굳이 뭐 나온다고 하면 어휘 충분히 나올 수 있고 빈칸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음. 그리고 뭐 순서 넣기에는 뭐 그렇게 순서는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아. 그래서 빈칸과 어휘에 좀 치중을 하면서 그래, 이거는 그래, 선생님 별 그래도 한 세 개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거 요약본 마무리 지으면서 가자. 그래서 요약은 뭐니? 그 실험에 따르면 what influences subjects' decisions. 자, 뭐다? 영향을 주었던 것. 그 피실험자의 결정에 뭐에 대한 결정? 어떤 소음을 그 다시 들을 건지에 대한 그 피실험자의 결정에 영향을 줬던 것은 It's not the length of the noise. 그것은 길이가 아니었습니다. 소음의 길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렇지. 왜? 십육 초를 선택했잖아. 팔 초보다. 자, 이게 아니라 not A but B 뭐였다? 그들이 느끼는 것이었다. 언제? 그 마지막 순간에. 바로 마지막 순간에 느끼는 것이었다. 바로 이게 되겠다. 오케이. 자, 수고했다.